아, 유현 씨 또 입꼬리가 싹 올라가 있는데요. <laughs>
아, 이게 점점 시승하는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정말 몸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딱 탔을 때 바로 느껴지죠.
차에, 네, 그 차이가, 이건 아무래도 일단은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확실히 정숙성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네. 네네.
조용하게 부드럽게 나간다는 생각이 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맛에 타는 거죠.
그리고 조금 놀라운 거는 의외로 스포츠 차 같은 스포티한 느낌이, 그래서 제가 아까 물어봤잖아요.
예. 스포티한 느낌?
이거 스포츠 모드냐고.
그러니까요. 아까 에코 모드 때 가속을 해보셨는데, 저도 좀 타봤지만, 에코 모드 예전에 이제 하이브리드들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설계 오류 아니면은 기술의 한계 뭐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에코 모드 때 지나치게 이제 연비를 좀 높이기 위해서 가속을 해도 좀 너무 굼뜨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 차는 에코 모드로 해도 가속 페달을 깊게 밟으면 또 가속 의지를 또 알아듣고, 네, 어느 정도 힘을 발휘를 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근데 여기서 주의는 해야 할 게 딱 페달을 밟았을 때 갑자기 확 튀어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서 좀 빠르게 올라가요. 가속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거 되게 예리한 지적인데, 뭐냐면 이 디젤 모델은 8단 자동 변속기거든요.
네, 네,
아, 8단 DCT입니다. 예, 수정을 할게요.
네,
8단 습식 DCT인데 이 차는 6단 자동이에요.
음,
그래서 6단 자동이라서 아무래도 단수가 좀 덜 있으면 말씀하신 대로 가속했을 때 좀 이렇게 좀 울컥하는 느낌도 있고 팍팍 튀는 느낌도 있고, 그게 사실은 다단화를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부드러움, 연비, 정숙성 뭐 이런 건데, 그러면서는 이제 앞으로 뭐 조금 더 개선될 여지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갑자기 확 올라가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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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요거를 제가 스포츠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네.
계기판도 싹 바뀌고 한번 밟아 보시면 좀 다르죠.
오, 오, 와,
이거 다른데 이게 주의를 해야 될 게, 제가 아까 오다 보니까 막히는 도로에서 <laughs> 스포츠를 하면요, 아까 말씀하신 그런 느낌이 나요.
오, 네, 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쓸데없이 막.
퉁퉁 튀어나가죠. 어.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딱 바꿔서 에코로 하는 게 제일 좋고.
가장 주의할 때는 주차할 때. 주차할 때 정말 살짝 눌러야지 이 페달을 깊게 밟게 되면은 갑자기 확 튀어나가가지고 앞차 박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이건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좀 놀라운 게 이게 중형 SUV잖아요.
네네.
그런데 무게에 비해서 상당히 가볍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아까 말씀하셨지만 전반적으로 차체가 경량화되면서 좀 가벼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건지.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구형 같은 경우는 엔진 라인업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2.0 디젤, 2.2 디젤, 2.0 가솔린 터보.
음.
그런데 이제 이 차는 2.0 가솔린 터보를 대체하는 모델이라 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출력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추면서 이제 배기량이 작아지고 그러니까 연비도 높아지는, 거기다 하이브리드 기술을 넣어서 연비를 높이는 그런 건데, 그런 downsizing이 세계적인 추세죠.
네. 음.
예.
맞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또 의상에 숨은 비밀이 있어요.
네. 네. 무슨 비밀이요?
이게 하이브리드잖아요.
네.
친환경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약간 블루 뭐 이런 게 떠오르지 않아요?
저는 그린.
아이씨. <laughs> 이거 샀다고 딱 그러려고 그러니까. 그러면 다음에 녹색으로 살게. <laughs> 예.
아니, 근데 블루로 사셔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맞아요.
자기도 그런 계통이구나.
저희 맞추지도 않았는데, 딱 블루 블루.
네네네.
이렇게 또 저희가 한 팀이라는 걸 또 보여주는 게 아닌가.
예. 예. 예.
상징성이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우리 또 이제 어우, 저 연료 케이블 열고 되네. <laughs> 우리 이 외관 평가를 또 해봐야 되잖아요.
네.
예, 아까 브로셔에 있었던 이태리 남자처럼 정말 멋있는 차인지 잘생긴 건지 봐야 되는데, 유현 씨는 왠지 좋은 평점이 예상이 됩니다.
네. <laughs> 네. 그쵸.
어떠신가요?
저는 4.5 주겠습니다. 음, 4개 반.
4개 반.
그죠? 아, 4개 반.
네.
네.
와, 거의 만점이나 다름없네.
그쵸. 아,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기아자동차 SUV의 그 디자인이 뭐 모하비도 그렇고요. 남성적인 게 제 스타일이에요.
남성적인 건 좋은데 저는 이제 4개.
네. 왜요? 아, 지난 구형 모델이 더 좋아가지고.
네, 구형 모델이 아직은 또 눈에 있고, 아까 제가 드립을 쳤는데 유현 씨가 막 무시를 해가지고, <laughs> 그건 농담이고, 약간 아직 눈에 익진 않습니다.
음.
예, 뒤는 더 멋있는데, 예, 앞에는 조금 좀 전 모델이 더 매끈하니 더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 네. 음.
근데 저는 실내는 이건 이론의 여지가 없지 않나요?
네.
구형보다 훨씬 낫지 않나요?
그쵸. 예.
예.
저는, 아, 너무 과감한가? 전 5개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5개?
예.
와우.
특히 이 듀얼 벤트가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예.
유현 씨가 전반적으로 이 실내가 마음에 드는 차가 많지가 않았는데 마음에 드시는구나.
그쵸. 어.
저는 4개 반.
음. 어.
왜냐? 요게 반 계속 까먹었어.
아, 요거.
<laughs> 저거 어떻게 좀.
음. 네.
엔진은 저는 보면 이제 1.6 터보랑 하이브리드 조합이 되게 신선해요. 근데 그 전에 보면 니로 하이브리드 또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보면 1.6 그냥 자연흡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타보면 조금 파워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뭐 작은 차라서 작은 엔진은 괜찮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연비에 초점을 완전히 맞춘 차들이에요, 그 차들은.
음. 네.
근데 이 차는 보면 덩치도 커졌으니까 출력을 높여야 되는 것도 있는데 연비도 좀 있지만 약간 파워 면에서도 좀, 예, 파워를 좀 더 이렇게 부족하지 않게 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 뭐 저는 뭐 한 4개 반 정도?
아, 네. 음. 파워는 좋죠. 진짜 좋죠. 음, 음, 음. 4개 반이나요?
엔진, 예, 엔진 플러스 변속기.
오, 어. 근데 이게 변속기를 지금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전 아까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아, 좀 섬세하다고 하는 여성들이 운전을 하기에도 이게 아까 훅 튀어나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잘못하다가 사고가 나지 않을까라는 자꾸 걱정이 들어가지고, 예.
네네. 예. 음, 그래서 사실은 하이브리드 차에 무단 변속기를 많이 쓰는데요. 그러니까 유현 같은 타입은 무단 변속기 차를 타면 딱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런 면도 있는데 무단 변속기가 또 가속이 더 밋밋한 단점이 있어요. 그 완전 극과 극이잖아요.
아, 네네.
어떤 사람은 스포티한 운전을 원하는 사람은 이런 차의 변속기에서 팍팍 튀어나가는 느낌을 좋아할 수도 있고, 유현 씨 같은 경우는 그냥 스무스한 느낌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스무스를 좋아합니다. 네.
뭐 가능하다면 두 가지 변속기를 채택을 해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면 뭐 베스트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네.
그럼 뭔가 살짝 깎이겠네요, 그러면?
그쵸. 살짝 정도가 아니라 저는 3개 반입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안전하고 관련이 있는 부분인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오, 음,
그래서 그렇게 막 좋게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 예.
예.
승차감은 좀 여기 앉았을 때랑 거기 앉으셨을 때랑 어때요?
저는 뭐 비슷비슷한데요. 그래도 <laughs> 저는 확실히 보조석에 앉았을 때가 더 좋네요.
음, 음, 음.
예. 아까는 모르겠어요. 계속 달리면서 막 확 밟았을 때 튀어나갈 것 같아가지고 약간 불안불안한 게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아까보다는 정숙성도 조금 더 좋게 느껴지는.
아, 아하, 예, 아하.
네.
레인지로버가 그 의대 오빠가 모는 차 같다면 이 차는 약간 그 마음 좋은 삼촌이 모는 차 옆에 탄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맞아요. 예. 아주 정확한 표현이셨습니다.
아, 예.
예. 승차감 저는 그래서
음,
4점을 주겠습니다.
좋은 편이네요.
예. 좋은 편이죠?
예, 예. 그 정숙성은 저는 이제 디젤을 타봤잖아요.
네. 네.
디젤도 굉장히 조용해졌어요, 구형에 비해서.
음,
근데 그 차에 비하면 역시 이제 그 이 가솔린 따라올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저는 뭐, 야, 이 정숙성은 정말 훌륭하지 않나요?
훌륭하다고요?
저는 좋은데 4개 반.
저는 K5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을 때, 아, 아, <laughs> 그냥 조용한 느낌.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구나.
네, 이거는 약간 계속해서 바람 소리.
약간 차가 높으니까 또 그런 게 있어요. 아무래도.
근데 그때도 제가 정숙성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평을 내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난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차라리 저는 그게 난 것 같아요. 지금 느껴보니까 이거는 뭐 모터 소리 플러스 지금 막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잡음 같은 게 같이 섞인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3.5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K5 하이브리드가 이 차보다 엔진 출력도 낮고 모터 출력도 낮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차는 그냥 세단이고 그러니까 부드러운 주행에 초점을 맞춘 거거든요.
아,
연비도 복합이 20.1이니까 엄청 좋잖아요.
그쵸.
대신에 이제 그거랑 똑같이 만들면 제 생각에는 아마 그 시스템을 그대로 얹었으면 이 차는 약간 밋밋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여태까지 쭉 평점을 보면 유현 씨가 저보다 조금 짜지만, 그리고 저는 상대적으로 잘 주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이 차의 좀 문제랄까?
음, 음, <laughs> 네.
지적하고 싶은 건 가격입니다.
아,
그래서 그 하이브리드를 지금 개소수 3.5% 기준으로 보면
음, 네.
풀 옵션이 4,889만 원이에요. 거의 5천만 원이잖아요. 이 구형하고 비교해보면 구형은 이제 디젤 모델이 2,700만 원부터 시작을 했는데 신형은 3천만 원이 넘어가고요.
아, 네. 음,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보면 정말 사실 옵션을 다 넣을 필요는 없지만 웬만한 옵션을 다 넣으면 4천이 그냥 훌쩍 넘어가니까, 야, 이거 수입차 가격 아니야?
음, 음, 아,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팰리세이드로 갈까?
그쵸. 음.
<laughs> 막 이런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근데 그거 플러스 아까도 저희가 지적을 했습니다만 분명히 추후에는 그 혜택, 세제 혜택 기준을 충족시킨 또 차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가 정말 문제인 것 같거든요, 저는.
네. 네.
어, 물론 뭐 사지 마시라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좀 더 봐야 하지 않을까, 두고 봐야 하지 않을까.
그 얘기 하시니까 생각났다. 그 문제도 있는데, 이 결함 문제가 좀 많아요.
네. 네.
지금 말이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초반에 오류가 전자장비 이런 거에서 많이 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이제 무상 수리를 여러 차례 했죠, 기아차가.
음, 네.
그러니까는 정말 이 차가 급하지 않으시면 조금 더 기다렸다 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음, 그니까, 아, 아, 음,
지금 상태로 사도 괜찮긴 한데 안전하게 이제 선택을 하려면 그런 것도 좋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는 가성비는 안타깝지만 제가 오늘 매긴 평점 중에 제일 낮은 3개 반.
음. 아, 근데 저도 하이브리드라는 거를 감안하고 봤을 때 결코 좋은 연비나 좋은 지금 가격대도 말씀하신 거를 좀 종합해 보면 좋다고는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도 3.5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네네네. 전반적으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논란도 있고 또 사람들 관심도 많고 그런 차만큼 뭐 올리시면 사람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걸 꼼꼼히 따져 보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 지금 뭐 꼭 사시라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그런 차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우리가 사실 이제 그 대망의 남들은 뭐 실버 버튼 올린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laughs> 실버까지는 아니고
네. 그래도 다 가고 있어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실제로 없지만 뭐 메탈 버튼이나 아니면 브론즈 버튼 <laughs> 같은 구독자 1000명이 다가오고 있는데 조금만 더 도와주시면 우리 미녀 아나운서, 정유현 아나운서를 더 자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벤트가 있지 않나요?
예. 아, 그렇죠.
1000명 돌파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 맞아요. 있을 거예요, 분명히.
뭔지는 아직은 얘기 안 할게요.
네네.
<laughs> 네.
유현 씨의 그 좋아요, 구독 부탁 멘트를 예쁘게 부탁을 드리면서 맞춰보죠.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 1000명 빨리 좀 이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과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고맙습니다.